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라토니아입니다. 요즘 러닝화를 보면 슈퍼 슈즈라는 카테고리가 이제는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굉장히 가볍고 또 쿠션도 말랑하고 또 반발력도 굉장히 좋고 달리기만 해도 알아서 이렇게 튕겨주는 그런 고급 신발들 있잖아요. 그런데 모든 러너가 이런 타입의 러닝화를 좋아할까요? 또 모든 훈련과 또 모든 레이스에서 이런 성향의 러닝화가 항상 정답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러닝화는 조금은 다른 방향의 레이싱화입니다. 26년 1월 세 번째 버전으로 돌아온 언더아머의 벨로시티 엘리트 3입니다. 네, 언더아머의 벨로시티 엘리트 3는 지난 2025년 보스턴 마라톤에서 그 케냐의 샤론 로케디 선수가 2시간 17분 22초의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었어요. 그때 착용했던 슈즈가 바로 이 벨로시티 엘리트 3입니다. 이 제품은 언더아머의 그 러닝화 라인업에서 마라톤 레이싱화에 위치한 라인입니다. 지난 벨로시티 엘리트 2 대비 굉장한 변화가 크게 일어났습니다. 특징 중 한 가지가 굉장히 오프셋이 낮다는 겁니다. 약 2mm 정도로 돼 있는 드랍과 그리고 좀 단단한 착화감으로 출시된 것 같습니다. 특히 시리즈 1은 레이싱화 치고는 굉장히 좀 하드한 편이어서 호불호가 좀 갈렸던 느낌이 들었고, 또 이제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그런 쿠션과 착화감에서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어 오고 있었습니다. 특히 이번 엘리트 3에서는 처음 신어보고 이제는 좀 완성형에 가까운 균형 잡힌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정말 이렇게 낮은 드랍을 가진 레이싱화가 러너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착화감과 반응성을 제공하는지, 그리고 29만 9천원이라는 가격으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디자인부터 볼게요. 제가 이 벨로시티 엘리트 시리즈는 1부터 계속 리뷰를 해오고 있는데요. 이번 세 번째 버전에 오면서 굉장히 디자인 자체가 조금 더 슬림해졌고 이제는 정말 완성형에 가까운 그런 레이싱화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컬러를 사용하면서 정말 눈에 띄는 좀 언더아머만의 그런 좀 컬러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었고, 또 요즘 러닝화들처럼 굉장히 좀 그런 미래지향적이거나 또 너무 투박하지도 않은, 그런 좀 기록을 낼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언더아머의 그런 좀 시그니처 같은 로고 자체도 우측에 상단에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, midfoam도 동일한 이중 밀도를 사용했지만 폼 자체가 굉장히 많이 개선됐습니다. 이렇게 만져만 봐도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말캉말캉한 PEBA 소재의 폼 그렇게 보여졌고요. 그리고 카본 플레이트가 이렇게 들어간 디자인이 보여집니다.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요. 바로 이 어퍼의 소재입니다. 해외 리뷰를 봐도 이번 벨로시티 엘리트 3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기도 했었어요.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Leno Weave라는 어퍼인데요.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얇고 또 통기성 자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느끼기에는 좀 흔하게 봤던 그런 어퍼의 소재는 아니고 조금 거칠고 굉장히 좀 짱짱한 느낌이 들었던 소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신고 달려보면 소재가 매우 얇은데 달릴 때 발을 되게 잘 잡아주는 핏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특히 이 발등 쪽 부분에 중앙 쪽에 이 끈을 묶고 달릴 때는 엄청 잘 잡아주는데 설포가 좀 뭐랄까요? 좀 자리를 잘 못 잡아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끈을 묶을 때는 손으로 이렇게 발등에 잘 얹어 놓고 좀 끈을 묶어야 되는 살짝 좀 불편한 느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힐 컵은 이렇게 좀 쉽게 눌러져서 견고함은 없다고 보여지지만 뒤꿈치 형태가 잘 맞게 이렇게 힐 컵 자체가 디자인돼서 막상 달리면서 속도를 낼 때는 그렇게 불안정한 느낌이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핏은 조금 좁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발볼이나 발등이 높은 러너라면 반드시 한 사이즈 정도는 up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끈 조절을 좀 넉넉하게 해주시면서 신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벨로시티 엘리트 3의 가장 큰 변화는 midfoam의 소재입니다. HTPU 소재와 그 카본 플레이트의 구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midsole은 이중 밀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, 우선 러닝화의 핵심적이라고 당연히 볼 수 있는 폼에서 대대적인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발 쪽에 닿는 이 상단 부분에는 HTPU 소재가 사용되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는 폼입니다. 하단에는 언더아머에서 HOVR 폼이라고 불려지는 폼인데 상단과 거의 같은 소재로 보여져요. 하지만 밀도 자체는 조금 더 단단하게 가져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흔히 아는 레이싱화에서 많이 소재로 사용되고 있는 PEBA 소재랑 그래서 뭐가 다른 거지? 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PEBA는 그 에너지 리턴 자체가 순간적으로 눌렸다 바로 튀어오르는 느낌이라면 그 HTPU 폼은 에너지 리턴 자체가 조금은 천천히 올라와주는, 이렇게 튕겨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체중의 그 눌린 폼이 빠르게 복원이 되냐, 아니면 조금 안정적으로 천천히 복원이 되냐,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벨로시티 엘리트 3는 요즘 그 경쟁 브랜드들처럼 착지하자마자 퉁퉁 튕겨주는 느낌보다는 좀 정제된 느낌에 가깝거든요.
그래서 실제로 달려보면 착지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착지가 되고 그리고 밀어줍니다. 페이스가 올라가도 이 폼의 구성 자체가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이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엘리트 3는 그 페이스가 빠를수록 그 앞쪽의 반응성이 좋았던 것 같았거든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 레이싱화들은 이제 앞으로 발구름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구조적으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데, 얘는 디자인이 아니라 그냥 앞쪽 폼에서 되게 반응성을 좀 강제적으로 만들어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짧은 거리일수록 굉장히 좀 스피드 내는 거리에서 굉장히 유리한 레이싱화겠구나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, 반발력으로 밀어주는 타입이라기보다는 본인이 직접 좀 컨트롤하면서 끌고 가야 되는 러닝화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풀코스 후반처럼 다리가 많이 지친 상황에서는 신발이 나를 좀 도와주는 느낌보다는 내가 정한 그 나의 일관된 러닝 폼과 리듬을 끝까지 일관되게 잘 유지해주는 타입에 가깝다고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2mm의 낮은 드롭은 저로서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종아리나 발목의 부담이 최대한 적은 신발을 많이 선택해서 신는데, 이렇게 드롭이 낮은 신발이 좀 장점이 있죠. 하지만 높은 신발들은 굉장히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저처럼 낮은 드롭을 선호하는 러너라면 괜찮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언더아머 벨로시티 엘리트 3는 대회용 슈퍼 레이싱화라기보다는 나를 좀 잘 달리게 만들어주는 레이싱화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경쟁 브랜드와는 확실히 좀 다른 성격의 레이싱화라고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쿠션의 그런 말캉한 대신 그런 좀 안정감과 컨트롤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. 조금 재미 자체는 적을 수도 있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도와주는 러닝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특히 스피드 훈련에서 굉장한 빛을 발휘할 수 있는 러닝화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풀코스 마라톤에서도 좋겠지만 5km나 10km 또는 하프코스까지도 주로 달리시는 러너들에게는 충분히 신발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일 수도 있는데요. 요즘 출시한 러닝화들은 점점 단순한 재미보다는 이제는 안정성에 힘을 싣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러닝 인구수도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고 조금 더 대중적인 레이싱화의 출시는 환영받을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언더아머의 벨로시티 엘리트 3 리뷰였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